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고구마 줄기를 껍질을 벗겼죠. 벗긴 거를 담궈 놨었어요. 소금물에 담궜, 담궈서 고구마 껍질을 벗겼잖아요. 그래서 그거 담궈 놨더니 아주 새까만 물이 무진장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 독한 거, 고구마 줄기에 어, 그 나쁜 성분 이런 거는 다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삶지 않고 그냥 그대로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날로 먹어봐도 아무 저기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볶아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썰어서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고구마 줄기가 한 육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 한 손가락 이렇게 하나, 어, 가운데 손가락 한 매지 정도, 두 매지 정도 이렇게 이렇게 쓸면은 거의 오, 육 센티미터 되거든요. 네, 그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이렇게. 어, 파를, 어, 한 뿌리만, 어, 새파란 부분은 떼어내고 위에 부분만 이렇게 한 뿌리를 가는 좀 작은 걸로 다 해서 이렇게 쫑쫑 썰어줍니다. 불을 켜고, 어, 들기름을 한 세 수저 정도 이렇게 좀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그다음 마늘을 삼십 그램을 넣어줘요. 넣은 고구마줄기를 넣어줍니다. 간은 액젓을 합니다. 액젓 삼십 그램을 넣어줘요. 약불로 내리고 한참 동안 볶아줍니다. 한번 볶다 보면은요, 약불에 볶으면 이렇게 이게 국물이 나와요. 네, 국물이 나오면 여기다가 어, 들깨가루, 들깨가루를 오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썰어놓은 파도 넣어줘요. 깨를 한 이십 그램 정도 넣어가지고 마무리를 해줍니다. 예, 다 됐습니다. 영양가 많은, 어, 고구마 줄기볶음이 됐습니다. 이게 식감이 어떨까요? 아삭아삭합니다. 물렁한 게 아니고 아삭아삭해요. 이렇게 만들면.
어, 껍질을 벗겨서 물에 담가서 그냥 울려서 우려, 우렸죠. 그 시간을 울려서 그냥 건져서 그대로 썰어서 삶지 않고 볶은 그런 고구마줄기 볶음입니다. 그리고 들깨가루를 넣어가지고 깊이한 들깨가루를 넣어서 더 맛도 좋고 영양도 많은 그런 고구마줄기 볶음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